물 한 잔만 마실게요. 유하! 반갑습니다. 재디키입니다. 오늘의 게임 10시 59분 공포게임이고요. 스팀에서 5,800원인가 주고 산 게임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추천받아서 하는 게임이고요. 어떤 게임인지는 정확하게 모르지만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죠. 숙취, 숙취. 맥주를 너무 많이 먹었나봐. 10시 59분이 적혀있고 이렇게 시계가 있는데 시계 바늘이 없어요. 여기다 바늘을 끼우는 게임인가? 1! 1? 이게 원래 있었나? 1. 이건 뭐야? 1이 뭐지? 이 1이 왜 있지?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몇 초 동안 누르고 있으면 숫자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어디 문이 열렸어. <clears throat> 1. 뭔데? 와, 깜짝이야. 뭔데? 뭐가 지나간 거야? 닥스훈트 같은 게 지나갔는데? 아닌가? TV가 있습니다. 아, white noise, white noise. 어떻게, 아, 이 버튼.
쭈빼기.
에? 뭐 대가리를 박는 거야 지금?
쭈빼기.
왜 대가리를 박지?
쭈빼기.
이게 뭐야? 위에 뭐가 있잖아. 저게 뭔데? 사람이 뭐가 제가 거꾸로 되는데? 깜짝이야! 왜? 공, 공. 됐어. 그 다음에 O자를 쳐. 아, 깜짝이야! 속, 아, 씨발, 아! 아, 잠깐만, 키보드 빠졌어, 씨발. 아, 다 먹은 것 같아. 다음, 아.
아, 좋다. 왜 갑자기 튀어나오고 지랄이야 저건. 아, 아파. 아이씨, 깜짝이야. 이거 뭐야? 손에 발자국, 손자국 이렇게 있어. 뭐지? 천장에 발자국, 손자국 이렇게 있다고? 아, 여기 5가 있어요. 이렇게 다 기어가가지고 이걸 적었나봐. 5. 이제 남은 건 9자입니다. 불 다 켜. <clears throat> 너무 무서워. 불 다 켜. 물 한 잔만 마실게요. 또라이 새끼 진짜 씨. 물도 못 마시게 하네. 9. 이거. 이 세 개가 저 문을 여는 그거지 않을까? 그거 말고는 없는 것 같은데? 다 열으면 되잖아. 아, 레버가 하나인데 이 레버를 뺄 수는 없나 봐. 이 두 개는 어차피 못 여는 거네. 이 사진만 너무 적나라한데? 그치? 내가 이 아빠인가 설마? 계속 웃고 있는 친구가 이 내 아들인데 아들이 죽어. 어! 어, 뭐. 어, 심장 멎을 뻔. 귀 괜찮아? 여러분들 귀 괜찮나요? 여기도 어차피 왜? 환각, 환각, 뭐서 나타난다. 언제까지 하는 거예요? 아니, 언제까지 해? 됐나? 됐나봐. 이 많은 데서 그걸 찾아야 돼? 손잡이를 찾아야 돼? 이 많은 캔.
너 뭘 가지고 놀고 있니? 주세요. 도망가야 되는 거야? 아니지? 10시 59분. 이 10시 59분이 뭘 뜻하는 걸까? 아들이 죽은 시간을 뜻하는 걸까? 10시 59분. 벽마다 다 10시 59분이라고 적혀 있어요. 10시 59분. 아유, 깜짝이야, 씨. 내가 발로 찬 건가? 아니지? 애들이 막 움직이는데? 어머, 어머, 폴터가이스트, 폴터가이스트. 마지막 방인가? TV 소리가 들리는데? 얘는 아까 그 수줍은 똥구멍이잖아. Alone. 뭐가 없는데? 회전해도? 이게 뭐야? 이거 막 덜덜덜 떨려. 덜덜 떨립니다. 들면 덜덜 떨리는데? 덜덜덜덜덜덜. 다시 앉혀줘야 되나? 안 앉혀지나 봐. 너는? 덜덜덜덜덜덜덜덜덜 덜덜덜덜덜덜. 너는? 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 너도 잡히니?
Nope.
넌 안 잡히나 봐. 맞나 봐. 근데 아들인데 내가 아들을 죽였나 봐. 아, 이 눈에 상처 보이지? 그 아까 초상화에 그림이 눈에 박혀 있었잖아요. 내가 아들을 죽였나 봐. 10시 59분. 이거 아들 방인 것 같은데 이거는 그냥 깨진 벽인가? 아, 이 벽에 블랙홀에 그 인형들을 갖다 놓나 본데. 얍. 뭐예요? 뭐예요 이게? 시계 침인데? 괜찮아. 이거는 예측했어. 이건 예측했어. 아주 만족스러워. 방금은 안 놀랬어. 나 이 게임 하면서 지금 담이 와가지고 너무 힘들어.
이제 맨 처음에 있었던 곳에다가 그 눈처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곳에다가 이 시침을 끼워 놓으면, 혹시 문이 안 열리시나요? 여기다가 시침을 놔주고요. 시침 분침 놔주고 10시 59분에 맞추면 되지 않을까. 내가 못 맞추니? 내가 못 맞추나 보네? 아, 10시 59분에 이미 가 있구나. 그 다음 이제 나가야 되잖아. 아, 여기가 열렸네요. 지하실이야? 하필 또? 밖으로 보내줘. 왜 지하실이야? 이게 뭐야? 조각상이랑 아까 알람시계가 있고, 이거는 뭐지? 이게 뭘까? 막대기인데? I still love you, daddy. 여전히 사랑해요, 아빠. 내가 죽인 게 맞나 보지? 내가 아들을 죽인 게 맞나 본데. 지하실은 좀 그래. 멀미 날 것 같아. 아, 이 캔 좀 치워라. 뭐가 없나? 보자. 이 인형을 한번 쳐다볼까요? 아닌 것 같은데? 각목? 아, 도끼구나, 이거. 각목이 아니고 도끼야. 내가 우리 아들을 도끼로 죽였나봐.
Wakey, wakey, sleepyhead.
왜끼, 왜끼.
It's already 10:59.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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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Wakey, wakey, sleepyhead.
어머, 어머.
It's already 10:59.
Heartbeat다, heartbeat, heartbeat 준다.
Wakey, wakey, sleepyhead. It's already 10:59.
끝이야? 초반에는 진짜 무서웠어요. 분위기 자체도 엄청 무서워. 재밌는 게임입니다. 잠깐 즐기기에는 정말 좋은 게임이네요. 어쨌든 10시 59분이었습니다.